초특급님 고혈압약 처방받은 지 한 달 되어가는데 뇌혈관, 뇌출혈 등 유병자로만 가입 가능한 거죠? 복용 후 몇 달 지나야 가입하는 게 괜찮을까요? 라고 했어. 이걸 무슨 유병자로 또 가입하고 앉았어. 그러니까 설계사 그러니까 좋은 사람 만나야 된다니까. 이건 일반 보험으로 가입할 수가 있어요. 단 고혈압약을 먹었으면 6개월 동안 지켜보는 경우가 있고 3개월 동안 지켜보는 경우가 있고 지금은 지켜보는 경우가 많이 줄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 보험으로 가입할 수 있는데 할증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설계사가 왜 유병자로 했느냐? 유병자는 아까 뭐라 그랬어? 처방 조제비를 받지 않는 것처럼 약을 먹는 사람들은 가입함에 있어서 상관이 없거든. 그러니까 지금 계약을 빨리 땡기려고 원래는 일반 보험에다가 할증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기다리기가 싫은 거야 지금. 유병자로 그냥 빨리 받아버리고 싶은 거지. 그냥 쓰레기예요, 쓰레기. 알겠죠? 지금 유병자로 가입할 때가 아니야. 일반 보험 가입할 때야, 일반 보험. 그러니 내가 맨날 이제 설계사들 맨날 쌍욕하는 거예요. 할 지랄 있으면 좀 공부나 좀 해라, 공부나. 사람들 눈탱이 쳐가지고 계약이나 빨리 뜯어낼 생각이나 하지 말고. 공부도 더럽게 안 합니다. 뭐 알려주잖아? 절대 말 들어 처먹지도 않아요. 고집도 더럽게 세요, 보험 설계사들이. 그 고집이 자기만의 주관, 자기가 옳다라고 판단하는 거에 대한 고집이면 나는 얘기를 안 해. 맨날 틀린 거, 거짓부렁 치는 거, 공갈 치는 거, 협박하는 거, 구라 까는 거, 다 이런 것만 고집을 부려요. 그게 쓰레기지, 그게 사람입니까? 그리고 유병자보험 가입한 사람들 보면 10명 중에 9명은 실비가 없다? 나중에 다 건강보험밖에 없어. 아, 뭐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 들어가 있는 건강보험밖에 없어. 왜 그런 줄 알아요? 유병자 실비도 일반 실비랑 마찬가지로 수당이 없어. 거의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유병자 실비는 안 받아. 다 유병자 건강이야. 실비 어디 가셨어요? 가입이 안 된다는데요? 아, 이따위 소리밖에 안 하는 거예요, 설계사들이. 그게 강도 같은 새끼들이지. 그게 사람입니까, 그게? 나 상담하잖아? 유병자 실비 가입한 사람 거의 없어요. 다 건강보험이야. 수당은 다 거기서 쏟아져 나오거든. 그게 인간 새끼들입니까, 그게? 나한테 가입하는 사람들 기본적으로 다 유병자 실비 들어갑니다. 실비. 아시겠어요? 건강보험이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나는 실비만 다 받아. 내 말이 거짓말인지 아닌지 어디다 댓글로 올려봐요. 실비 안 받고 건강 받았다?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나는 그런 사람. 알겠죠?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